예, 아, 정말 감사드리고요. 예, 일단 구백만 정말 축하드립니다. 그 제가 드릴 질문은 이제 각 감독님과 배우님들의 이번 기생충에서 가장 이제 좋은 장면, 자기가 생각했을 때 가장 이제 명장면이라고 생각하시는 장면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사회자의 권한으로 네, 몇 명만 질문에 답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요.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기남매 두 분과 그리고 아주 깊은 지하에서 올라오신 부부 두 분께 부탁드리겠습니다. 답은 기남매 두 분과 그리고 아주 깊은 지하에서 올라오신 부부 두 분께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일단 저는 어, 저, 저도 시나리오를 읽고 가장 먼저 외웠던 부분이 제시카 외동딸 리나의 시카 거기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 장면을 어, 볼 때 제가 스스로 볼 때도 아, 이 장면을 우식 오빠의 눈을 쳐다보고 한다면 정말 웃길 것 같다 했었는데 정말 실제로도 웃음이 터져서 엔지가 나기도 했었고요. 정말 치밀하고 정말 열심히 이들이 노력을 하고 있구나가 느껴져서 되게 재미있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. 네.
최우식 배우님은 어떤 게 기억에 남으세요?
어, 저는 그 물난리 났을 때 저희 길거리를 찍을 때 그때 제일 가장 기억에 남아요. 왜냐면 그런 뭔가 어, 촬영도 되게 독특하게 안 해왔던 걸 경험을 해봤고 또 사실 그거 찍을 때 되게 더웠는데 아 추웠나 더웠나 그 되게 <laughs> 되게 뭔가 그 추웠어요 추웠어요. 네. 그래가지고 아 추웠나 더웠나 그 되게 <laughs> 되게 뭔가 그 추웠어요 추웠어요. 네. 그래가지고 되게 약간 좀 어떻게 보면, 어떻게 보면 육체적으로는 좀 힘든 현장이었지만 그래서 제일 좀 재밌었고 즐거웠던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. 연기를 하면서.
이정은 배우님은요?
개인적으로 배우로서 말할 때는 자기 장면이 제일 좋았고요. <laughs>
저도 저도 사실 사실 저도 저도 제 장면이 제일
그러나 조금 너무 너무
저도 제 장면이 제일
사실 정말 좋았던 장면은 저도 사실 영화 시나리오나 내지는 촬영을 못 본 장면들이 많잖아요. 영화관에서 처음으로 충격을 먹었던 게 그 비를, 비를 맞으면서 계속 내 지하로 지하로 내려가는 그 지하방 그 장면들하고 그 기정이가 앉아서 담배 피는 거기 똥물이 막 올라오는 장면들, 그 장면들이 너무 좋았습니다. 네. 내려가는 그 지하방 그 장면들하고 그 기정이가 앉아서 담배 피는 거기 똥물이 막 올라오는 장면들, 그 장면들이 너무 좋았습니다. 네.
네, 기정의 장면이 좋았다고 또 꼭 집어서 말씀해 주셨네요.
저는 질문을 잘못 이해했었나 봐요. 전체가 아닌 각
아니 늦었어. 끝났어 이제.
네, 마음은 잘 알겠고요. 네, 박명훈 배우님 설명 부탁드립니다.
아, 뭐, 그 많은 분들이 말하는 장면이 계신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, 어, 저희가, 아, 저희 장면 말하면 안 되나요?
<laughs> 저희가 어, 둘이 그 낮에 따사로운 거실에서 어, 춤을 추는 장면인데 그 제가 원래 좀 몸동작이 웃겨갖고요. 근데 우리 이정은 선배님은 되게 춤을 잘 추시고 좀 언밸런스한 게 좀 맞아서 그 기억, 기억이 좀 강렬하게 남아 있습니다.
네, 답변 감사합니다. 그때, 네, 그때 흘렀던 음악이 이탈리아 가수의 노래 맞죠? 네, 칸초네라는 음악으로 많이 기억을 하고 계실 텐데 기택가족이 벌서는 장면까지 이어졌던 그 노래의 한국어 제목은 당신 앞에 무릎 꿇고라고 합니다. 굉장히 주기적인 제목을 지닌 네, 이야기죠. 다음 질문도 받아보겠습니다. 중앙열에서 한 번 더 받고 사이드로 가겠습니다. 어, 어떡할까요? <laughs> 네, 이쪽에 휴대폰 들고 계신 관객분이요. 네, 흰색 옷 손을 들어주시겠어요? 마이크 전달을 위해서요. 네.
구백만.